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하나님, 우리 자녀들의 관계에 개입하여 주십시오. 지혜로운 교사를 만나 올바른 길을 걸어가게 하소서. 우리 자녀들이 지혜로운 자가 되어 지혜로운 친구들과 어울리게 하소서. 혹여나 관계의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그 어려움을 통해 지혜를 찾게 하소서. 이 시간 우리 부모님들 함께 기도합니다. 부모님의 신앙과 정직함 그리고 지혜가 자녀들에게 전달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